라이스 아, 나이 오 c h 야야야 야야야, 야, 야, 죽어! 아 병, 아왜 이래? 다 깨고 왜 죽는 거야 도대체? 아, 네, 고양이들 너, 저희가 여기 오지 마. 화면을 이렇게 겐세 하면 아빠가 다 죽잖니 스트레스 아요 지금. 이제 알아? 안 죽어도 되는데 죽었잖아 지금. 어디 봐봐. 실패인가? 그 아니지. 그래 실패는 아니 아니야. 먹을 거못 먹었잖아. 이런 걸 주고 있어. 뭐야 음. 32기나 돼? 잠깐만 쓸데없는 건 창고에 일단 넣어야 놔 되겠다 너무 많다 이게 지금 어디서 박스 보관함 어디 있어 보관함 보관함에 보내버립시다 뭐 이것도 보내버려 왜 원에 꽉 찼어. 에헤 보관을 왜꽉 찼어? 다 분해해 버려. 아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넣어놨나 보다 이거 어떻게 일일이 다또 이렇게 저거하고 있어 나봐아뭐 이렇게 많어 보내기 돼 있어. 오, 가방을 버려야 돼서 가방. 스킬 퍼워 보내기. 조준경이 뭐 어마어마하게 많네. 조준경 다 없어버려. 가방, 가방. 가방도 넣어놓읍시다. 조준경을 세팅할 거 세팅하고, 없애버려야 되겠어. 압동 됐어 됐어 지금 장착 n k 거 빼놓고는 없어요, t a 오케이, 이 정도 되니까 인벤이 확 비네. 어? 나이스 요덟시 타일러 미션 안전 가오 미션? 아 했었고 여기는 어디야? 10, 13 10, 13 여기를 먼저 가야 되겠네요. 안전 광 여기 가서 여기 교전 하나 하고, 어, 여기도 다 마쳤으니까 미션도 다 했고, 멀긴 멀네. 일단 갑시다! 일로 가나요? 허, 일로 가나요? 허, 어지 간아두 수나가 한방한 방이 세긴 한데, 상전이들이란 말이지 지하에? 지하에 있는건 그냥 다다 쌩까? 무건권 쌩까? 0.6km 안전가옥 단태상점 어우야 스팀사우나 어? 뭐야 어 이제 러 가야 되다 아니 뭐 표시도 안 나오네. 길라잡이도 안 나와. 어. 숨어 숨어 왜안 숨어? 아이 e 아이 d 벗어나세요 지나가는 사람한테 시비 걸지 마시고 생명 연장의 꿈을 이루세요 괜히 나 건드려서 좋을거 아나도 없 네, 요 이런, 퍽. 또 나쁜, 어딘이에 숨어있는 것에. 어, 겁나많 어. 죽여버리카죽여버리자 <놀람> 아 이게 철창이 있어갖고 왜 이래 아왜 맞았어 지, 지나가는 회인한테 죽게 생겼네 이거 와어디서 한마리 더 아와 나이스 <laughs> 걔는 에너지만 달고 얻은 것도 없네요 여기 아까 들어왔었잖아, 옷집. 여기 나쁜 놈 있을 듯 느낌이 딱. 없나? 있을 건진데 적발견. 아, 못뭐 가네. 먹을 건 있네. 넘어가는 데가 있네? 드론? 어, 이런 또 발견한 것도 있네요. 또 먹을 게 있긴 한데, 뿡. 자, 저 클래식은 겁나 나오네. 스나이퍼 클래식은 겁나 나와. 하지만 난안 좋아한다는 거. 아, 여기도 한번 가 봅시다. 여기 아까 뭐 먹을 게 있었던 거 같아. 음. 일단 냉장고 다 센탈까? 아까 아까. 까까. 까까. 알람 소리 가자. 안전가옥. 저한테 상점. 허드슨 달아리 헬스 치킨 헬스 치킨 맞는가? 어. 치킨이 아니라 키친 여기 여기 나쁜 놈들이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 딱 아지트인데. 일단 안전가옥 세이프 하우스로 간 다음에 죽어도 거기서 부활하게 만들어야지. 아, 이거 뭐. 왜 개겨 갖고. 어입니까 안전가옥. 뭐야? 이런 개. 미안해. 오줌 싸는데. 이리 로 들어가라. 올로 들어가야 돼. 안중은 가옥에 들어가게 좀 해주세요. 어, 이리 가나 보다. 먹을 거. 음, 맞 네. 잠깐 여기 전화가 기 있어. 전화기 위에있다는건가 아, 일단 가자 반갑습니다 hey, you know you wanna take a look. 자 썸띵 이게 다야? 이거 뭐 얘기해갖고 미션 얻어야지 아이 양반이구나 헬로우 아 <목소리도> 이런 안녕하세요 힌 b o 가 만잡지 않는 rear ata 진 어허허허 어 여기는 여기는 특별히 없네 여기는 특별히 미션이 없어 보조미션으로 이루어진 스테이지인가봐요 음, 일단은 통화기록 요걸 찾고 통화기록 먹고 미션들을 하나씩 진행을 해도록 할게요. 어디 니네도 I bought the farm. Say what? Okay. I bought a farm. 48 acres out in Virginia. You kidding? Right up in the Blue Ridge. It's mostly cleared with a, a little bit of woods out back and a n there's a farmhouse. I'm going to raise chickens. Okay. You're, right chicken. You're a city boy. 제 가까운 미션. 미션이 보조 미션 제가 가까울 거야. 지름 내비게이션이 작동을 안 하네. 그러니까 알아 서 찾아가야 되네. 알았어요. 알았어. 작동을 찾아갈게요. 어, 실종자. 헐! 아 옆에 문 놔두고 왜왜 왜 이러는 게난먹건 먹고 현장 조사하기 실종자 에코 발견. 아, 고르스와. 여기 또 누가 또 실종된 거야? 앉아 있는 사람들. 주디 월터스 와 주디 월터스 2층인가 보다 오케이 2층이면 저기서 건너갈 수가 있나? 없네. 어, 일루 들어갔나? 일루 들어가는 같지만 아, 여기 갈 길이 있나? 저위에 옥상으로 올라가나? 없던데, 길이. 응. 어디까지 가나 문이 잠겼고요. 어허, 일로 통하는구만. 에코 또 에코 발견. 조사하기... 어디로 도망가고 있는 것 같은데, 딱 보니까... 헬로우 조사는 그게 왜안 떠? 가르시아 조터너, 문자메시지... 에이... 당신은 뭐하세요? Ah, oh, i already did it, it. hang on mr valassi i meant it i'm not talking until i give God, him another, another chance to do the right thing and hope you know, you know i thought of taking the day off and calling but in sick. if you, know, you if don't know, you i was waiting outside to, to get you out. the compensation review is coming up hey judy judy they want you in the boardroom judy judy 저 방송국인가? Active echo beacon detected. 이렇게 바로 앞에 에코가 있을 거면 뭐하러 이렇게 한번해 하지. Judy Walters. Judy, where you going? You know some more manpower and resources we'd have that cure. Guess I thought that maybe, just maybe, we put humanity first. Security. Matthew, Miss Walters is coming down. Could you detain her, please? Judy. Okay. 계단도 그냥 안 내려가지. 점프하면서 내려갈 거야. 딱 보니까 여기 있겠구만. 에코... 어, 경비랑 싸우고 있어! 미스 월터스, 나기다 웨이트. 나 고드 미. 못 나가네. 아, 키패드. 오케이. 현장 조사. 왜 그래? 어, 주디, 왜 누워있어? 붕괴로일어 치명상, 뭐가 붕괴했어? 차에 쳤나보네 아, 죽었나? 주디스? 어 사망했네 에헤 안타깝지만 주디스는 주, 죽었어요 나한테 장갑을 남기고 죽어버렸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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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호 기간단총 치명타 접착